하시는 것도 괜찮고, 나머지 뭐 채권장 전자증 세팅은 너무 약하잖아요. 자, 솔직히 금메달 너무 안 나오네요. 자, 일단 방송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금메달 이거 먹었죠? 금메달 지금 하나 먹은 게 어떻게 하냐면, 제가 보관함 정리한다고 이거 미리 스케줄 계정 보다가 이게 방금 먹었어요. 실행템 한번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실행템은 그냥 철벽방어 헬멧, 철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허련님도 반갑고요. 자, 기본적으로 능력치는 거의 대부분 다 아시는 걸로 보고, 일단 철바, 파산방어 지금 현재 평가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 인템 뽑는 거 스케줄 한번 3700다이아 생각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1000다이아 구매를 하고요. 네, 민규님도 반갑습니다. 네. 3500다이아로 힘들겠죠. 그러니까 맡기셨겠죠. 일단 금운동. 네, 상대님도 반가워요. 자, 여기에서 일단 금메달 하나라도 넣으면 좀 낫긴 한데, 일단 빛이 나야 됩니다. 스케줄 신청은 방송하기 그거 1시간 전에 제가 스케줄 오픈 채팅방에서 얘기를 드립니다. 방금 전에 하나 먹었어요. 저도 안 나온 걸 먹었어요. 이벤트가 쉽지는 않죠, 당연히. 네, 혁진님도 반가워요. 일단 은색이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럴 것 같으면 은색으로 풀강하기도 좀 힘들 것 같은데. 세계여행 안 하셨나요? 자, 7000개로 스타원 철바 보시면 이득인가요? 와, 정말 이득이신데요. <laughs> 그 정도면 말 안 해도 알죠. 자, 루루차이님도 반갑고요. 네. 아, 빈님께서 저도 다이아 많이 모아서 분명히 좀 맡겨보고 싶네요. 다음에 한번 맡기세요. 저는 그 재미로 하고 있거든요. 다이아 적게 받아서 큰 거 좋은 거 터트리기. 레무스의 자가호 보석이 별론 것 같은데요, 레무스는. 네, 멋진 마블님도 반가워요. 보시면 되겠네. 마은이도 반가워요. 워프봇 할까요? 철바 뽑을까요? 아, 전 철바하고 싶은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철바하고 싶다고 해서 철바가 아니라, 저는 당연히 안 가지고 있는 위주로 하니까 철바라고 얘기를 드린 거고요. 웬만하면, 이게 워프봇도 그렇고, 놀래라. 네, 문원님도 반가워요. 50만 점이 깎였다고요? 자, 은색. 어허. 자, 이제 몇 개 모았을까요? 일단 4개 모았으니까, 6개만 더 모아보고.
철바 좋죠. 생각보다 이번에 철바 되게 많이 뽑으셨네. 각 철바는요, 이벤트 진행 시에만 이번에는 출시 이벤트로 진행된 것 같아요. 은색 5개. 출시 이벤트로만, 오! 뽀로로의 고글? 출시 이벤트만 주는 거라서 이 이벤트 때 해야만 성장형이 6에서 7로 들어가는 겁니다. 어휴, 3개나 빛나는데. 예! 아, 또 저 이 계정에서 2개 먹었어요. 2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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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2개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오케이. 방금 전 2개 먹었네요. 자, 그럼 2개만 더 먹으면 되죠? 자, 가봅시다. 자, 뽑아볼까요? 자, 일단 빛이 나야 돼요. 빛이 많이 난다. 와, 이 빛이 나니까 되게 할만한데요, 이거. 재밌는데? 야, 와, 빛이 3개나 나요. 여기서 황금색 빛이 나는 게 뭐죠? 중간부터 한번 열어봐야지. 설마 이게, 아, 황금색이네. 오, 블랙카드. 오우, 황금색이 2개나 나와. 은메달. 야, 이 빛이 나니까 진짜 할맛 나는데. <laughs> 또 빛난다. S. 또, 아, 어뷰하는 거 잘렸어요, 이번에. 오. 그래서 그렇구나. 어뷰하는 사람도 잘리게 되면 참고로 한 번만 쫙 랭킹 많이 올라가거든요. 이번 행템 이벤트는 꽤 괜찮아요. 제가 처음에 얘기 드렸잖아요. 0.40이라는 확률이 생각보다 그렇게 높은 편은, 낮은 편은 아니에요, 이번에. 3개! 야! 야! 어! 놀래라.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와, 대박! 야, 뭐야, 이거. 아, 이거 대박. 아, 잠시만. 나 마음 좀 가리자. 물 한 잔만 마실게요. 와, 야, 대박이다. 와, 이거 뭐 해야 되나? 야, 축하드립니다. 나 3700 다이아로 맡기셨잖아요. 아, 그래도 2000 다이아 쓰고 이 정도면 좋네요. 어휴, 그 금메달 2개 먹고. 어휴. 자, 일단은, 자, 초비사 하나 볼고요. 아, 생각보다 이벤트 괜찮지 않아? 이거 근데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이거 그러면. 이분 초비도 없으시나?
야, 초빛이 없으시구나. 보조업까지 다 이렇게 다 해드리려고 했는데 초빛이 없으시네. 자, 그러니까요. 어떻게 해야 되냐? 풀강 찍어야 되나? S 플러스. 이제 기본적으로 건설 3개. 자, 건설 쪽으로 먼저 가요. 한 개씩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자, 건설템입니다. 저 아까 전에 여기서 정건장 하나 나왔어요. 승건장. 거의 대부분 막혔어요. 힘들어요. 비탈 때문에 차건 쓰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요. 불증. 자, 그래서 나중에 맛있는 거 하나 사드려야겠어요. 자, 철바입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보조 좋게 나와라, 그냥. 야! 대박이다, 진짜 이분. 강주컨은 너무 미안한데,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제가 맛있는 거 꼭 사드릴게요. 근데 문제는, 이건 너무 심한데? 와, 축게 중에서 진짜 베스트 축게다. 어떻게 이게 그냥 나오자마자 불탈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하, 이거 완전, 와, 좋다. 네.